사실 근데 키는 유전이다 이런 말을 워낙 많이 하니까 엄마 아빠가 커야 아이도 크다 이런 얘기들 참 하죠.
맞아요.
또 누구 닮아서 안 크냐 하는데 유전적인 요인 실제로 얼마나 될까요?
예, 최근에는 유전적 요인을 한 23% 정도로 봅니다. 예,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작죠.
근데 생각보다 적네요.
엄청
네.
예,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 영양이나 보건 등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바람에 이제 많이 큰 부분들이 있고요.
작네요.
또 그리고 또 이제 성장 클리닉이라든지 우리 치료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기술들이 발달되는 탓에 또 우리 그 예전보다 훨씬 더 잘 크게 됐거든요. 그래서 유전의 비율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부모님이 작다고 해서 아이가 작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너무 섣부른 판단이고, 또 부모님이 크다고 해서 만약 아이들이 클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너무 섣부른 판단이다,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야, 그러면 유전적 요인도 아니고 옛날처럼 먹을 게 없어갖고 보릿고개 지나는데 라면 먹지 하는 그런 시절도 아니고 분명히 키가 작아서 걱정인 가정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러면 역으로 말이죠. 키가 잘 안 크는 이유는 대체 뭡니까?
예, 이 전체 아이들 중에서 한 1% 정도는 이 성장 호르몬이 실제로 분비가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예, 예를 들면은 다운 증후군, 터너 증후군, 염색체 이상 신부전증, 또 그리고 자궁 내에서 제대로 자라지 못한 뭐 이런 경우가 실제 분비가 안 되죠. 이런 친구들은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는 게 맞을 거예요. 자, 그런데 그 외에 나머지 99%는 실제로 성장 호르몬상의 이상이 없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오히려 성장 호르몬 때문이 아니라 성장 호르몬의 활동을 방해하는 요인들이 존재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뭐 소화기 문제가 있어서 영양 흡수가 안 된다든지, 또는 뭐 비염, 인후염, 뭐 신장염, 장염 이런 등의 문제 때문에 염증 질환이 심하다든지, 또는 신경 문제가 있다, 또 내분비 문제가 있다, 또 스트레스 문제가 있다, 이런 경우도 안 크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성조숙증이 있으면 그러면은 키가 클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짧아지니까 그래서 키가 안 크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